자, 이제 지난번에 배운 내용에서 아는 것. Fx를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는 3이라는 거고, 읽어보면. Fx를 x 빼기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라고 여기 적혀 있는데. 보여? 일단? Fx를 x 더하기 1, x 빼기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각각 이거래. 그러면 얘로 나눈 나머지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지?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 X 더하기 1이랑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어떻게 해서 구하기로 했어? 뭐 대입? 마이너스 1 대입. 됐지? 나한테 얘들아 입모양 보여줘야 돼. 소리를 안 내도 되는데 아는지 내가 확인해야 돼. 대입할 수 있는지 내가 묻고 있는 거야. 자, f의 마이너스 1은 3이야. 그러면 자, 얘로 나눈 나머지가 이거야. 뭐 하라는 거야? 뭐 하라는 거야? X 빼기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야. 이거 뭐 하라는 거야? 3 대입하란 거죠? 3 대입이란 말이 나와야 된다고. 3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에요가 돼야 돼요. 됐어? F의 3은 마이너스 1. 이거는 일단 여기까지를 지난번에 내용 연관 지은 거란 말이야. 오늘 배울 건 이 D야. Fx를 뭐로 나누래? 자, fx를 x 더하기 1, x 빼기 3으로 나누네, 그랬지? 자, 그러면 결국에 이거로 나누면 여기 몫이 올 것이고 여기 나머지가 올 텐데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건 뭘 구하는 거죠? 요 자리가 뭔지 구하래. 그러면 첫 번째 질문. 지금 결국엔 fx를 몇 차로 나눈 게 됐지? 여기 몇 차로 나눴지? 2차로 나눴지? 그럼 여기에는 이 2차보다 차수만 작으면 되잖아? 그러면 어떤 식이 올까, 이게? 1차가 온다가 핵심이야. 1차. 그럼 여기는 1차식이다. 또는 얘들아 차수만 작으면 되니까 1차 또는 상수일 수도 있어. 근데 1차든 상수든 이거를 이렇게 표현할 거야. 그럼 선생님 1차 아닙니까? 할 수 있거든? 자, a가 0이면 상수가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여기까지 돼? 자, 그러면 나머지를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이걸 보고 정한 거다. 이게 2차니까 1차. 여기가 만약에 3차면 2차라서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쓰는 거야. 여기가 4차면 여기 3차. 됐어? 차수를 작게. 여기까지 괜찮아요?
됐어? 자, 그럼 이제 구해야 되는 건 요거랑 요거가 된 것도 알겠어? A랑 B가 얼마인지 궁금하네? A는 얼마고 B는 얼마인지 궁금하네? 그게 여기 힌트가 있잖아. 뭐 하라고 이미 문제에서 제시를 했잖아. 그치? 다시 한번 대답해 볼까? 뭐 하라고? 마이너스 1 두 글자 대입하라고 이미 제시를 했다고. 제시. 제시된 걸 안 써먹으면 안 돼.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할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1 대입할 거야. 그럼 이게 뭐가 돼? 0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니까 0이지 뭐. 마이너스 1 여기도 대입해야 돼. 여기도 x가 있어. 그치? 이렇게 되는데 그 결과가 얼마라고 여기 나와 있어? 3이다. 됐죠? 자, 여기도 제시돼 있어. 뭐 하라고? 3을 대입하시오라고 이미 제시가 돼 있는 거야, 문제에서. 나는 3을 대입해야 돼. 3은 이게 0 되잖아. 그럼 여기 곱해봤자 0이고 3 대입했어. 3a 더하기 b고 걔가 마이너스. 이러면 ab를 구할 식이 나왔다는 거야. Ab를 구할 식. 자, 빼면 마이너스 4a는 4, a는 마이너스 1, b는 2. 자, 그럼 답은 아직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이게 이렇게 나왔으니 답은 뭐라고 써야 돼? 어디가 답이야? 여기가 답이야, 여기가. 그래서 답. 나머지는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2인 거니까 이렇게 써줘야지. 이게 마이너스 1이고 이게 2인 이 나머지를 구하는 게 답이잖아. 자, 문제 다시 한번 읽어보시라고. 자, 순서 잘 보시고요. 첫 번째, 저기 위에 있는 첫 번째 줄. 나머지 정리. 1차로 나눈 나머지는 대입. 그럼 이렇단 뜻인데, 다시 밑으로 와서. 얘로 나누면, 그럼 나는 1차. 이걸 구해야 되네. 1차식. 1차식을 구해야 되니까 이 계수 두 개를 계산해내야 되는데, 대입을 두 번 하면은 연립방정식이 되는구나. 그치? 그래서 AB 구하면 여기 A에다 B에다가 숫자 써줘서 답을 써주는 아주 평범한 문제다. 됐지? 자, 나머지 정리 중에 가장 평범한 활용이야. 다른 문제들은 요거보다 조금씩 더 어려워, 활용이. 요거 괜찮아? 자, 두 번째. 지금 여기 38쪽이죠? 39 말고 40으로 갑니다.
40. 40 볼게요. 여기도 요 줄 한번 같이 써볼까요? 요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어떻게 써보라는 걸까? Fx를 x 더하기 1, x 빼기 5로 나누면 나머지가 3x 더하기 1이래. 몫은 몰라. 모르고 나머지가 3x 더하기 1이래. 이렇게 한번 써보라는 거야. 이렇게 써보면 얘도 제시되어 있는 걸 알아야 돼. 뭐 하라고 제시되어 있는 거야, 이거? 마이너스 1 대입. 자, 뭐 하라고 제시되어 있는 거야? 5 대입하라고 이미 준 건데 그 정도 눈치가 없으면 안 된단 말이야. 쓰는지 안 쓰는지 몰라도 그걸 하면 쉬워지겠다라는 느낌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일단 쓸지 안 쓸지. 이렇게 해볼까? 마이너스 1. 그럼 이거 뭐 돼? 0 되니까 이쪽 곱해봐야 0이고 마이너스 1 넣었어요. 괜찮죠? 그 다음 뭐 한다고? 5도 대입해 볼 수 있다. 이게 어디다 쓰이는지 모르지만 이런 게 쓰일 가능성이 있다. F5는 이게 0 되고 16 이렇게 됐어. 5 넣어서 15 더하기 1. 됐지? 이 사실을 이 첫째 줄에서 준 거라 이거야. 첫째 줄에서. 이제 두 번째 뭘 구하래? 잘 봐. 얘를 F에 3x 빼기 4를 뭐로 나눈? X 빼기 3으로 나눈 나머지만 구하는 거야, 얘들아. 여기 몫이 생기겠지. 여기 나머지는 이게 1차니까 여기 상수가 생기겠지. 이걸 구하는 방법이 나머지 정리였는데 뭐 대입하는 거지? 3 대입하는 거지. 됐어? 아, 이 문제는 3을 대입하면 이거 없어지고 얘가 구해지겠구나. 그치? 나머지 요 R이라고 할게. 빨리 괜찮아? 자, 그럼 3을 대입한 거야? 조심해야 돼. F3입니까? 그러면? 그게 아니잖아요. 이게 F3입니까? 3을 대입했기 때문에 여기가 뭐가 될까요? F의 5가 되죠. 9 빼기 4. 근데 그게 얼마야? 여기 적혀 있잖아. 16. 그래서 이게 답인 거야. 됐지? 구체적인 형태는 없지만 나머지 정리에 의하면 3 넣어야 답인데 3 넣었더니 F5고 그 F5는 아까 여기서 구해본 16. 그래서 넌 16이 답이어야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지? 이것도? 나머지 정리 활용인 거 알겠지? 간단한 활용이야.
그 다음에 9. 9. 요것까지도 뭐 특별하지 않아가지고요. 쭉 봅니다. 9, 10까지는 하나예요. 그냥 하나. 흐름이 하나고. 오케이. 다항식 fx를 x 더하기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 나머지가 1이고, 역시 한번 써볼까요? 어떻게 쓸 수 있을까? Fx를 뭐로 나누면? X 더하기 2로 나누면 몫이 qx고 나머지가 얼마다? 1이다라고 나와 있는 거다. 그지? 이렇게 써볼 수 있다. 두 번째, qx를요. 여기서 바뀌었어. 잠깐 여기 보라고. Qx를 x 빼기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뭐라고? 마이너스 1에. 그럼 여기에 이런 게 오는 거지. Qx를 뭐로 나눠? X 빼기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마이너스 1에. 어쨌든 여기도 뭔가 몫이 생길 거 아니야. 얘를 얘로 나누면 몫이 생길 거 아니야. 근데 뭔지 잘 모르겠으니까 Q prime X라고 보통 이렇게 구분 지어서 무언가의 몫이니까 Q prime 다른 게 있다. 여기까지 돼? 그리고 나서 뭘 구하래 이 문제. Fx를 구하는 거. 뭐 하라는 거죠? 뭐 하라는 거죠? F3이 얼마예요? 라고 물어본 거지. F3이 얼마예요? 라고 물어본 거지. 까지도 돼? 자, 그럼 문제 F3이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봤어. 까지 이해가 돼야 돼. 그러면 F3이니까 출발 지점은 여기 위야, 얘들아. 여기 위잖아. 여기에 3을 넣은 거 아니야. 그러면 자, 다 3을 넣어야 돼. 이거 얼마인지 모르지만 여기 3이 들어간다 이거야. 그러면 이건 뭐가 될까요? 5 곱하기 Q3 더하기 1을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또 하나 의문이, 이건 넌 뭐지? 니까 뭐 해야 될까? 여기도 3 넣어봐야지. 그지? 자, 그럼 Q3은 이게 0이니까 이게 뭔지 상관이 없네. 그럼 요게 쏙 들어가겠네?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9네. 답이 마이너스 9야. 일단 이런 방법인데, 근데 이 문제는 얘들아, 얘보다 더 많이 나오는 문제가 있어서 요거 살짝 바꿀게.
자, 이거가 지금 일단 답지에 있는 풀인가? 뭐 그렇게 해놨니? 여기 그렇게 해놨네. 근데 일반적으로 얘는 뭐를 할 줄 알아야 되냐면은 보통은 이거를 할 줄 알아야 문제가 풀리는 거라서 니네 이 풀이를 나처럼 해봐야 돼. 알겠지? 나처럼 해봐야 돼. 이게 QX지. 이거 여기다 집어넣는 연습 해보는 거야. 별거 아닌데 넣어서 계산해봐 하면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내가 한번 보여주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얘들아. 아무것도 아니야. 써볼게. 에다가 요거 그대로 이렇게 쓰는 연습을 해보라고. 그리고 나서 전개하는 연습이야. 전개하는 연습. 뭐냐 하면 얘랑 얘를 곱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안 해본 사람은 이게 좀 난해해. 막 이것도 엄청 길고 여기도 막 두 개 있고 이러니까 안 해본 사람한테는 난해해 보이는데 자, 봐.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게 하나야 그냥. 저기 하나. 오케이? 이게 하나고 빼기 2 이렇게 있는 거야. 됐지? 그럼 분배 법칙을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라고. 그냥 이거를 여기다 한번 곱해주고 통째로 이거를 여기다 한번 곱해주고 그렇게 전개하는 거야. 그러면 써볼까? 자, 얘랑 얘가 곱해진 게 그럼 이렇게 되는 게 이해가 되냐 이거죠. 요거 요거 곱한 결과야 그냥. 이거 이거 곱하면 뭐야 그럼? 불러봐. 이거랑 이거 곱하면. 바로 불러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인 거 알겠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돼? 그 정도 암산 됐어? 거기다 더하기 하면 뭐가 돼 그럼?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된다. 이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형태야, 이 문제는 사실은. 그래서 fx는 사실은 저 문장을 이렇게 써볼 수 있다. 이렇게 하고 나서 F3을 구해보자. F3. 그럼 3 넣을 거잖아. 요게 뭐가 되니까? 0이 되니까 이 부분이 날라가고 여기다 3을 넣었더니 마이너스 9다. 이게 훨씬 많이 나오는 형태라고 알겠지? 왜냐하면 선생님 아까도 그냥 답이 나오던데요. 실제로 질문이 이럴 수 있어요, 얘들아. 이 문제에서 fx를 이거로 나눈 나머지가 뭐야? 이거 한번 보고 이거 읽고 대답해봐요. Fx를 얘로 나눈 나머지는 뭐야? 여기 적혀 있잖아. 얘잖아, 1차잖아. 이거 2차로 나눈 나머지 1차 적혀 있잖아. 적혀 있는 얘를 찾을 줄 알아야 된다고. 이건 얘 전개해서 요거 찾을 줄 알아야 된다. 근데 전개 안 해보거나 한 사람은 이거 넣으라고 하면 넣어서 어떻게 해요? 막 이거 x 가지고 막 이렇게 하나씩 이러고 있어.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한번 보고 두어 번 따라 해보면 통으로 하는 거 연습해야 된다고. 알겠지? 이렇게 알려줬는데 이상한 거 하면 안 돼. 자, 다시 한번 이거 1번 풀이를 답지랑 다르게 했어요. 알겠지?
지워버리면 이따 못 쓰는 거 아니야? 두 번째 거. 다항식, 이런 다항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요것도 잘 읽어봐라. 몫을 QX라 할 때까지만 적혀 있거든? 문장이 좀 혹시 이상하다는 거 느껴? 뭐가 이상한 걸까, 이 문제? 나머지에 대한 언급이 없지. 그럼 나머지가 없다는 소릴까? 나머지가 없다고 안 했잖아. 그치? 나머지에 대한 얘기를 안 했을 뿐 나머지가 없다고 안 했잖아. 그러니까 뭔 소리야? 나머지는 네가 구해 라는 소리야. 나머지는 네가 구해. 요거 몫은 QX인데 나머지는 네가 구해. 그랬을 때 QX를 x 더하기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요 문제. 자, 이제 봐봐. 이 문제가 그렇게 익혔으면 x의 20제곱 더하기 2x의 9제곱 더하기 x를 x 더하기 1로 나누면 몫이 qx고요. 나머지가 뭐지? 이렇게 돼야 된다. 왜 얘기를 안 해줬지? 구해야지 우리가. 자, 요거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어떻게 구하지? 1 대입. 1 대입. 1 더하기 2 더하기 1인 거야. 맞아요? 그럼 얼마죠? 이게 4가 있는 거야. 얘기를 안 해줘서 그렇지. 됐어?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요거 0 되는 값 대입. 됐죠? 자, 이제 요거 한번 읽어볼까? 요거 묻고 또 대답해봐. QX라는 식을 x 더하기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만 구하고 싶어. QX라는 식을 이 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만 구하고 싶어. 뭐 할래? 또 두 글자. 대입. 뭐 대입? 마이너스 1 대입. 그러니까 Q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얼마야를 물어본 거잖아, 지금. 이게 얼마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까지 돼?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려면 어쩔 수 없이 양변에 마이너스 1 대입할 거야. 양변에. 알겠지? 여기도 전부 다 마이너스 1 대입. 어쩔 수 없이 이걸 구하고 싶은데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럼 이게 뭐가 돼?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곱하기 2죠. 그 다음 요거 마이너스 1은 이거 마이너스 2 곱하기 Q의 마이너스 1 더하기 4 이렇게 된다. 여기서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이거야. 이게 통으로 얼마지? 네? 그럼 다음에 없어지고 요거 넘길게. 마이너스 4가 올 테니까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2 곱하기 Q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게 얼마냐 이거거든. 3인 거, 답은 3이다 이렇게 쓰는 거라고. 됐지? 나머지 정리를 적극 활용할 줄 알아야 되고 문장의 함정들 잘 파악하셔야 되고 나머지 안 적혀 있다고 없는 게 아니거든. 뭔 말인지 이해돼?
자, 지금 내가 한 개 점프한 거 알지? 그거는 오늘 안 하는 거야. 오늘은 이것만 연습하는 거야, 이것만. 아예 안 하는 건 아니고, 그거는 많이 어려워서 오늘 안 하는 거야, 오늘. 자, 10 볼게요. 10도 똑같기 때문에 바로 합니다. 예, fx를 이 식으로 이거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라고 했어? 딴 거 없이. 나머지가 0이다. 그러면 얘로 나눈 나머지 어떻게 구해? 1 대입. 그럼 0이다. 이 뜻이야. 즉, 저 식에다가 1 대입하면 0이다라는 뜻이야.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1 대입해보면 1 빼기 1 더하기 a 더하기 3인데 이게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3을 구할 수 있다고. 한 번 더. 이 식이 얘로 나누어 떨어질 때. 그러면 이것이 x 더하기 3, x 빼기 1, 그럼 몫이 있고 나머지 없음이란 뜻이지. 까지 돼요? 그러면 역시 많이 보면 뭐 하라고 나와 있는 거지. 여기 이미 뭐 하라 뭐 하라 나와 있는 거 보이지? 뭐 하고? 마이너스 3 대입 한번 할 것이고 1도 대입 한번 할 거다. 자, 마이너스 3 대입합니다. 그럼 요게 뭐가 돼? 마이너스 27 더하기 9a 빼기 3b 더하기 3인데 이게 0이 되기 때문에 곱해봤자 0이라는 식 하나 나와. 그 다음 뭐 하라고? 1 대입, 맞지? 1 대입. 그럼 요게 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3인데 0 되니까 0 이렇게. 그럼 요거 AB에 대한 연립방정식인 거 알겠어? AB 구할 수 있는 식이 나왔다. 괜찮음? 그래서 나머지 정리 활용 요 일단 4개를 오늘 연습하는 거야. 됐지? 지금 나 4개 해준 거다, 4개. 요 앞에 이게 10번인가? 9번이 제일 어려워. 오늘 한 거 중에는. 그거 한번 해보세요.